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취업의 날개가 되어드리는 취날드 박코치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셨나요? 벌써 오늘이 목요일이네요. 엊그제 월요일이었던 것 같은데 시간이 요즘에 그 강의도 별로 안 하는데 굉장히 많이 바빠서 이렇게 좀 늦게 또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때마침 가뭄에 단비가 내리듯 오늘 도로교통공단 인턴 채용이 떠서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또 여러분을 만나고자 합니다. 자, 공단의 자기소개서를 오늘 쓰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좀 제가 컴퓨터 화면을 보면서 진행할 거라서 조금씩 이렇게 시선이 약간 흐트러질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하나씩 차근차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채용 정보에 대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사이트를 통해서 충분히 확인 가능하니까 뭐 채용 인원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은 빼고 곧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자기소개서 항목을 살펴보면서 각 항목에서 무엇을 봐야 되는지, 또 항목을 보면서 사이트를 참고할 내용과 그리고 또 이제 직무기술서의 내용을 참고하는 것, 뭐 이런 내용들을 또 유의점을 말씀드릴게요. 아마 이미 이제 충분히 많은 영상이나 유튜브를 통해서 뭐 취업의 어떤 강사님들께서 많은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도움이 되는 정보, 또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을 담고 있는 유튜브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얻었으면 좋겠고요. 또 제가 드리는 내용을 통해서 정보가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잘 따라 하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항목을 보니까 네 가지 항목이네요. 네 가지. 도로교통 인턴, 도로교통공단 인턴. 항목을 먼저 분석해 볼게요. 우리 공단 인턴으로 지원한 동기 및 인턴 기간 동안 이루고자 하는 본인의 목표에 대해서 설명해라. 600자. 자, 질문이 두 가지죠. 첫 번째, 지원 동기. 왜 공단 인턴 지원했니? 첫 번째 나왔고, 두 번째, 인턴 기간 동안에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뭐니? 이렇게 두 가지 질문했어요. 자, 막히죠. 이제 첫 번째부터. 지원 동기가 모든 자기소개했을 때 항상 막히는 부분입니다. 지원 동기. 자, 이럴 때는 뭐 공단 인턴이니까 일단 공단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이번 포지션이 이제 행정 쪽 인턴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공단에서 배우고자 하는 내용들, 그러니까 공단 중심으로 쓰기보다는 공단에서 하고자 하는 어떤 인턴 중심, 그러니까 직무 중심으로 이야기를 쓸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어떤 일반 대기업처럼 그 기업을 정말 가고 싶은 게 아니라 지금처럼 공단이라고 하는 이 지금 도로교통공단의 인턴만 또는 이 기업만을 준비하는 친구들은 사실 많지 않다. 또한 이 인턴 채용 자체가 만약에 뭐 일반 기업처럼 이게 인턴 후 정규직으로 다 끌고 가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이 지금 공단 인턴들은. 그래서 인턴은 여러분들이 공공기관의 업무를 이해하고 또 경험해 본다는 관점으로 접근해야 되기 때문에 너무 내가 막 공단만 들어가고 싶다 이런 거짓말, 물론 일부는 정말로 들어가고 싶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번 포지션을 보게 되면 고졸에서 대졸까지 석사까지 굉장히 폭이 다양합니다. 넓게 해놨어요. 그래서 어떤 경험적인 측면으로 1번 항목의 지원 동기를 써주셨으면 좋겠고, 특별히 이제 행정 분야로 이제 지원한다고 하면 직무기술서를 좀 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이 여전히 직무기술서를 잘 보시지 못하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공공기관은 대분류, 중분류, 소분류, 세분류 이렇게 다양하게 분류 체계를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분류가 24개의 직업의 분류 코드를 만들고 그 세세하게 나눠 놨는데, 이번에 분류 코드를 보게 되면 뭐가 있냐면 여기에 총무인사, 그 다음에 아니다, 마지막으로 총무, 그 다음에 사무행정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총무와 사무행정에 관련된 내용 중심으로 또 공단 인턴의 어떤 직무 중심으로 썼으면 좋겠다라는 측면에서 공공기관 인턴, 특히 행정 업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뭘 하고 싶은지 쓰는 방법론으로 접근하자면, 제가 도로교통공단 인턴에 지원한 이유는 무엇 때문입니다. 또는 어떤 업무를 해보고 싶기 때문입니다. 저는 어떤 사람입니다. 공단의 이번 포지션, 특히 총무, 사무 업무에 있어서는 어떤 일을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이에 입사 후 어떤 걸 해보고 싶습니다. 라고 해서 공단에서 진행하고자 하는 이번에 포지션에 여러분이 지원하는 인턴 기간 동안 할 수 있는 일이 있잖아요. 그 일, 행정으로 뽑고 있으니까 일반 행정이란 말이에요, 포지션이. 그러니까 일반 행정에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고 그 행정 업무를 배워서 어디에 활용할 것인가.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 중심으로 지원 동기의 부분들을 맞춰주시는데, 기본적으로 600자니까 300자 정도는 지원 동기 부분에서 공단에 관련된 간단한 언급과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에 대한 이야기. 나머지는 그럼 뭐냐? 인턴 기간 동안 이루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일반적으로 입사 후 포부를 쓰라고 하는 건데, 여기는 조건이 뭐냐면 인턴 기간 동안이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건이 뭐냐면 엄청난 무엇을 하기 힘들다. 그러니까 뭐 인턴 하는 동안에 우리가 1주차, 2주차, 3주차 인턴을 뽑을 건데 그때 뭐 하고 싶어 라는 질문이에요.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자기소개서를 작성한다면, 자, 행정 업무에서 직무기술서를 보게 되면 핵심 직무가 책무가 경영기획, 총무, 그 다음에 사무행정 세 가지로 나와 있어요. 이 세 가지 업무를 할 건데 그 중에 여러분들이 1주차에 뭐 할래, 2주차에 뭐 할래, 5주차, 6주차 뭐 할래 이렇게 주차별로 여러분이 하고 싶은 일을 직무기술서 기반으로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대단한 무엇을 한다는 거 그거 쓰시면 안 돼요. 공공기관 특히 이렇게 공단에서, 교통공단에서 뽑고 있는 포지션들은 일이 규격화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규격화되어 있는 것에 여러분이 대단한 무엇인가 한다는 것은 쓰기보다는 직무기술서 기반으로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가 아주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이 내용을 토대로 써주시는 게 1번 지원 동기 쓰는 방법이에요. 아시겠죠? 자, 두 번 항목자 2번 항목으로 가볼게요. 2번 항목.
자, 공단 사업 중 관심 분야 및 해당 분야 근무 시 다른 사람과의 차별화된 본인의 역량은 뭐냐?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굳이 10가지 직업 기초 능력으로 2번 항목을 분석해 보자면 조직의 능력입니다. 조직의 능력. 그러니까 우리 조직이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아니? 그러니까 일반 기업으로 따지면 귀하가 관심 있는 사업 영역이 뭡니까? 이런 질문이에요. 근데 이제 공단의 사업 관심, 이때는 홈페이지로 가셔야 됩니다. 첫 번째 홈페이지 가시는데, 홈페이지 가시면 이제 공단이 어떤 사업을 하는지가 자세히 나와 있어요. 홈페이지 보게 되면 여기 사업마당에 보면 교통안전사업, 교통교육사업, 교통방송사업, 연구개발, 운전면허, 사회공헌사업 이렇게 여러 가지 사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행정 업무에 있어서 공단이 그러니까 공단이 진행하는 여러 가지 사업 부분에 행정 업무라는 게 있겠죠. 근데 그 업무에 관련돼서 어떤 거에 관심이 있니? 이게 첫 번째 질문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냥 막 쓰면 안 되고 홈페이지 가셔서 어떤 사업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게 첫 번째. 이제 두 번째, 그럼 여러분들이 이제 지원 분야에 사업 분야 관심을 가지고 있는 걸 하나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일을 해야 돼, 들어가서. 그렇죠? 그러면 그 일을 할 때 다른 사람과 차별화된 역량은 뭐냐? 여기서 이제 골치 아픈 거죠. 근데 결국 차별화된 역량이라는 게 사무 일반 행정 이번에 포지션에서 어떤 걸 뽑냐면, 그러니까 총무하는 사람, 사무행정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뽑을 거예요. 그러면 공단의 업무 중에 어떤 능력이 필요할까요? 여러분이 지원하는 그 부서가 있잖아요. 그 부서, 하고 싶은 부서, 그 부서의 일에 대한 분석을 해야 되겠죠. task, 직무 분석을 해서 아, 이런 일을 하는구나. 근데 어떤 사무 능력이 필요하겠구나. 아, 여기에는 어떤 나의 오피스 능력이 굉장히 필요하겠구나. 엑셀 능력이 필요하겠구나. 아니면 여기에 사람을 상대하는 일이니까 소통, 커뮤니케이션 필요하겠구나. 아, 여기는 컴플레인이 접수될 거니까 여기는 나의 착한 마음, 또 이렇게 친절한 마인드가 필요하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역량들을 써주시는데 600자다 보니까 전형적으로 스타 기법이죠. 그러니까 쓰는 방법론을 설명하자면 공단의 사업 중 제가 관심 있는 사업은 땡땡땡입니다. 아, 그렇구나. 목적이 있구나. 기업에 대한 분석을 했구나. 그래서 먼저 알려주고, 이 사업에 관심 있는 이유는 어떤 부분 때문인지, 또 이 사업이 재밌다고 판단되는 이유는 이렇게 해서 직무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보시고 알아보시고 써주는 거예요. 이에 저는 차별화된 저의 역량 뭐 한 가지나 두 가지나 세 가지 써주시면 되겠죠. 난 너무 많아. 너무 자랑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보통 한 가지나 두 가지 정도를 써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서비스 마인드다, 뭐 소통 능력이다, 분석력이다, 기획력이다 라고 하면 이런 역량들은 기본적으로 공공기관에서는 항상 스타 기법으로 쓰랬죠. 땡땡땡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의 차별화된 역량은 땡땡땡입니다. 증명해야 되겠죠. 스타 기법. 실제로 언제 어디서 시점, 언제 어디서 어떤 일을 하면서 이런 역량을 발휘한 적이 있었습니다. task, 상황, 과제, 미션. 당시 이런 상황에 이런 미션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럼 어떻게 됐는지 액션이 제일 중요하죠. 그러니까 공공기관에서의 어떤 면접이나 자소서는 being, 액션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 행동 중심으로 가는 거죠. 그때 저는 어떤 행동을 취했고 어떤 노력을 했고, 그러니까 전체 자소서의 비중 중에 액션이 한 40%를 차지하셔야 돼요. 이 문항만 가지고 봤을 땐. 그래서 여러분의 액션이라든지 여기 노력을 여기다 넣어주고 그래서 어떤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자, 이런 역량을 바탕으로 제가 지원하는 이 업무에서 이렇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라고 해서 크게 맞춰주시면 됩니다. 1번과 2번 항목은 그런 식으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3번, 4번도 이제 이견이 발생한 것, 그러니까 요거는 3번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협상력을 보는 거죠. 대인관계 능력, 이 5가지 하위 구조가 있는데 그중에 협상 능력을 보는 건데, 어떤 사람들은 이게 갈등이니까 이게 갈등 관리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엄밀히 따지면 3번은 협상에 가까워요. 내용 자체가. 그래서 협상의 능력을 써주시면 되고, 4번은 직업윤리인데, 일단 1번, 2번 항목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1번, 2번 항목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3번, 4번은 제가 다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열심히 쓰셔서 여러분이 희망하는 것 어렵더라도 천천히 보시면서 그 문장에서 다루고자 하는 그 질문에서 다루는 게 뭔가를 잘 보시면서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을 그대로 잘 따라 하시면서 여러분의 경험들을 끌어오신다면 좋은 글을 쓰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열심히 쓰시고 1, 2번 항목에 대한 이야기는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